안녕하세요, 설림입니다. 오늘은 주말이 시작되는 금요일 불금 즐기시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힐링해보세요. 자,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이백삼십오 번 엘크온 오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철화인데요. 자, 위에서 보셨을 때 좌우 밸런스 잘 맞고요. 늠름하게 아주 손톱도 보시면 잎성 끝에 뾰족뾰족함이 잘 사라져 있는, 잘 살아있는 아이. 자, 사이즈는 날개 방향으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지퍼 방향으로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. 이 아이 엘크온 오만 원에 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바로 제가 소개시켜 봐드릴게요. 이 아이는 엘크온 이두인데요. 등을 맞대고 있지만 이 아이 보시면 아주 완벽해요. 얼굴 수형도 예쁘고 금도 잘 들었고요. 이때 사이즈를 보면 칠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고요. 요렇게 이두긴 하지만 이 아이와 완전 반대 성향인 녹을, 녹만 가진 아이예요. 무지죠. 요 아이 해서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너무너무 완벽하고 예뻐서 반대편에 등대고 있지만 다른 아이를 가진 아이 엘콘 이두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드릴게요. 이 아이도 이백삼십칠 번 엘콘인데요. 이 아이는 팔만 원에 드릴게요. 자, 전체적인 모습 봐주시고요. 위에서 보면 쌩얼에서 철화로, 철화로 진행 중인 아이고요. 여기 이 아이는 완벽한 쌩얼을 가진 아이입니다. 쌩얼을 가진 아이 얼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가 넘고요. 요 아이 위에 보이시죠? 요 아이랑 요 아이로 지금 분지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. 잎성도 엄청나게 많고 어떻게 보면 모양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세 아이 얼굴을, 한 아이가 세 아이 얼굴을 가진 쌩얼이 있고 두 아이로 분지되고 있는 아이, 요 아이 엘크온 팔만 원에 드릴게요. 이백삼십팔 번 콩이고요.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. 이 아이 너무너무 뭔가 태풍처럼 휘몰아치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. 이쪽으로는 금이 예쁘게 잘 들었지만 위쪽 방향으로는 녹이 좀 진한 아이 요거 잘 봐주시고요. 녹이 진해도 콩의 특성을 잘 가지고 있습니다. 콩 색깔도 보면 금색에 유색 방향을 띠고 있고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요 크기 아이 한번 정면에서도 한번 봐주시고요. 커팅도 바로 가능한 아이입니다. 제가 천천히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뒤에서 보셔도 층수도 높고 잎성도 절대 적지 않습니다.
입장수도 많아요. 자, 요 아이 이백삼십팔 번 콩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. 요 아이는 이백삼십구 번 콩인데요. 자, 요 아이만 해서 요 아이만 뿌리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십만 원에 드릴게요. 보시면 얼굴 보면 수형이 너무너무 예뻐요. 얼굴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고요. 작지만 보시면 층도 있고요. 입장수도 괜찮고 요 아이 요 아이만 해서 십만 원에 드릴게요. 언제나 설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